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신 분들 모두 환영하고, 오늘은 피자 알볼로 고구마 피자인가? 네, 그런 피자인데 보기에는 굉장히 좀 단조롭지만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지 참 궁금하네요. 그리고 제 컵이 지금 설거지가 안 돼 있어가지고 컵을 그냥 사발로 가져왔습니다. 콜라고요. 뭐 사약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부먹 찍먹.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좋아하니까 부먹 찍먹 둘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한번 한 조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와우, 피자 부피가, 오, 피자가 여기 무슨 피자가 그냥 보통 피자가 아니라 보시면은 흑미예요. 여기 보시면 흑미죠? 밀가루가 아닌 것 같아요. 까고 안 닿네. 님 별풍선 하나로 팬가입 welcome to 돈이월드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안에 뭔가 들어가 있다? 잔여언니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뭐가 들어있는, 샐러드 같은 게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뭐지? 아, 샐러드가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위에 올려져 있는 게 샐러드네. 보실래요? 와, 보세요. 아재짜님 하나로 팽 감사합니다. 이게 고구마 같은 약간 샐러드가 있어요. 위에 이게 토핑이 아니라 치즈인 줄 알았더니 치즈가 아니라 이게 약간 샐러드 같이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오, 감자 샐러드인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느끼하거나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빵 끝쪽에는 고구마랑 치즈가 들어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치즈가 안 보이네요. 벌려. 짠! 고구마랑 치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 보이네요. 그냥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맛은 그래요. 똑같아요. 전체적으로 치즈 맛은 많이 안 나고 끝에만 치즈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물에 말아 먹어주세요. 물 없고 찍먹 한번 해볼게요.
까고 앉았네. 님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진짜 피자를 먹고 콜라를 먹으면 탄산의 그 맛. 근데 콜라를 찍먹하니까 콜라를 굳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잘 어울리네, 조화가. 전화기가 안 들려요? 왜 안 들리세요? 소리 질러서요, 제가? 문화 컬처가 아니라 컬처 문화겠죠? 아닌데? 컬처 쇼크겠죠. 컬처 쇼크. 무슨 컬처 문화예요. 그런 거 하면 안 되죠. 이분은 뭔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보심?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저도 좀 장애인 같은 사람 많이 보는 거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많이 보더라고요. <laughs> 처음에는 장애인 같았지만은 같겠지만은 자주 보다 보면 중독돼요. 근데 일단 와가지고 추천하고 즐겨찾기 해주시고 자주 와주세요. 재밌어요. <laughs> 제가 그냥 하는 거 봐도 녹화방송 보면 와, 이게 정말 또라이 같은 새끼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재밌더라고요. 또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방에 있다가 일로 나온 거예요. 찍어 먹으니까 맛있는데? 왜냐면 그 빵의 퍽퍽한 그 촉감이 콜라에 약간 스며들어가, 아니 빵에 스며들어가, 콜라가 빵에 스며들어서 부드럽게 몸에 잘 들어가요. 목으로 잘 넘어가요. 돈이 오늘 쉴 줄 알고 녹방 보려고 들어왔는데 생방에서 좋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봐서 좋아요. 와. 피자 알볼로 피자고 얼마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프티콘으로 떴거든요. 나이 많으시네, 어려 보이시는데 목소리는 그러시는데 거짓말 치지 마세요. 생긴 게 나이 많아 보였잖아요. 그래서 나이 많은 줄 아는 거잖아요. 왜 목소리 때문에 나이 어렸다고 어려 보이는 걸로 착각한 척해요. 다 알고 있어요. 까고 앉아있네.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임산부인데 안 들려서 욕했어요. 도리님 미안해요. 아, 괜찮습니다. 임산부신데 제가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도리님 22죠? 예, 20입니다.
돈님 춘추가 어떻게 되세요? 22입니다. 나이가 한 3살쯤 되시나 보네요. 저한테 춘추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별이는 저기 안에 수감 중이에요. 왜냐면 아이가 새끼인데 너무 제 옆에만 있으라고 해서 제가 수감 좀 시켜놨습니다. 피자 가격은 저도 모르겠고 알볼로 그 포테이토 피자 검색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나와요. 저도 가격 모르겠어요. 와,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돈님 어디 남캠이나가 뭔 개소리입니까? 월월 짖는 소리 하지 마시고 먹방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죠. 간장 아니에요. 콜라예요! <laughs> 간장 아니에요. 콜라예요. 제 보면 기포 터지는 거 보이시죠? 아, 간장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간장 같네. 아우, 짜! 간장 먹었다. <laughs> 짜다. 애미야, 국이 짜다. 와, 맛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토핑이 치즈가 아니에요. 여기 올라와 있는 치즈가 아니라 그 약간 샐러드 같은 그 보시면은 그 고구마 샐러드? 제가 여기 샐러드를 안 먹어요. 제가 지금 살찌는 것만 좋아해서 이런 거예요. 왜 안 나와? 어? 어? 아, 아무튼 샐러드예요. 감자 샐러드 같은 거. 그러니까 감자 샐러드 위에 치즈가 살짝, 우와! 와! 마시고 트름을 해달라. 콜라 마시고. 와. 준이님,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 소리 지르지 마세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저는 뭐 소리 못 질러서 안 지르는 줄 아세요? 어디서 지금 소리 지르고 계세요? 내가는 내 마음에 100점! 감사합니다. 당신도 제 마음에 100점! 감사합니다. 밥 먹을 때는 조용히 먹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노 좀 죄송합니다. 밥 먹을 때 개도 안 건드리는데 돼지라고 건드리시니까 기분이 좀 안 좋네요. <laughs> 볼품 많이 모니면 귀염 해주실 거예요? 그 밥 먹으면서 하면 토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찍먹까지는 제가 해드리겠는데 부먹을 해드리기에는 조금 그게 조금 아닌 것 같긴 한데. 오늘 쉰다면서의 방송 쉬어봤자 뭐예요. 쉬어마는 일어나서 일하는 게 남는 거예요. 맨날 먹방하면 살 안 찌냐 물어보시는데 살 찌지 왜 안 쪄요? 좀 많이 찐 거예요. 지금 원래 제가 호리호리 했어요. 옛날 모습 보여드리면 여러분 기겁을 할 겁니다. 제가 원래 비실이 소리 듣고 다니는 사람인데 먹방하면서 이만큼 찐 거예요. 이거 콜라가 아니라 간장이에요. 호리호리는 아니다 그러시는데 이제 과거 모습을 못 봐서 그러신 거예요. 코 누가 눌렀어요? 코가 눌린 것 같다. 아, 예. 제가 옛날부터 컴플렉스가 콧구멍이었습니다. 주먹코라서 친구들한테 맨날 주먹으로 얻어먹고 다녔어요. 코 놀리지 마세요. 볼살에 묻히다니요. 볼살에 묻힌 게 아니라 팔자주름이 깊은 거예요. 아, 호빵맨 닮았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팔자주름이 깊은 사람이에요. 볼살이 많은 게 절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찌찌 보인다고요? 어디가 보여요? 전 브래지어 안에도 찌찌 보이는 스타일의 그런 가슴이 아니에요. 브래지어 차 안에도 찌찌가 안 보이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저쪽 아래는 아닌데 찌찌가 함몰 찌찌예요. <laughs> 그래서 괜찮아요? 뭐야 이거 왜 자꾸 떨어져? 샐러드 같은 거. 이거 위에 샐러드, 감자 샐러드 같은 게 있는데 감자 샐러드 때문에 그런지 이 웬만한 분들은 그냥 반판만 먹어도 충분히 배가 찰 것 같아요.
알작당님 하나 감사합니다. 존잘 노인정? 왜요? 이 정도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은 얼굴이에요. 어제도 보세요. 엄상용 돼지 사람. 아, 죄송합니다. 엄상용, 돼지캠 엄상용님. 제 옆에 오니까 잽도 못해. 제가 돈빈대잖아요. 그 정도예요. 어디 내놓으면 절대 꿀리지 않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기획 방귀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기획 방귀님 2개 감사합니다. 강남역? 강남역? 왠지 기획 방귀님 홍콩역 비를 나왔는데 살짝 묵직합니다. 살짝 묵직해요. 저는 홍콩역 가는 것 같아요. 왠지 홍콩역 같아. 홍콩역! 가다가 추락했나요? 아, 하나 감사합니다. 아, 홍콩역 가시다가 추락사 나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를 저기 뭐야, 제가 지금 수감 중이에요. 수감 중. 너무 내 옆에서 있으라고 해서 제가 방에다 울타리 쳐놓고 수감 좀 치고 있습니다. 저 사약 같은 건 뭐죠? 이거 간장이요. 피자에다 간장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피자에다가 간장 찍어 한번 해보세요. 짭조름하니 맛있어. 간장을 한번 마셔주세요. 뭐 간장 같은 것도 상남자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간장 뭐 짜다 짜다 그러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원샷도 가능합니다. 저는 상남자기 때문이죠. 아! 간장을 먹었는데 왜 트름이 나오지? 저는 간장 킬러예요. 절대 뭐 간장 조금 먹는다고 해서 절대 짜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간장 좀 리필할게요. 간장 먹어도 트름 나오는 사람 있어요, 저요. 100kg 돈이 불고 싶어요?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저 상남자예요. 이런 거 뭐 간장 뭐 두 번 원샷 한다고 해서 뭐 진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핫발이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콜라 아니에요. 간장이에요! 저는 간장을 콜라 통에 이렇게 넣어 놓고 삽니다. 저희 집에 간장이 넘쳐나요. 간장 아니, 콜라 아니에요. 간장이에요.
아! <coughs> 아우, 간장이 짜다! 에미야! 간장이 짜다! 여러분, 간장 리필 좀 하겠습니다. 저 상남자 인정? 저는 간장 같은 거 정말 잘 먹죠. 돈이 코 뚱뚱한 거 봐. 코 뚱뚱한 거 아니에요. 볼살이 팔자주름이 깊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추사랑 지코님이 1 더하기 1은 돈놈이 돈돈 돈놈이 돈돈 돈놈이 왈왈. 아, 나 돼지인데 자꾸 왜 개흉내를 내지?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불 빨래. 이거 이불. 별이가 오줌 싸가지고 들어서 나간다. 아, 알럽티치님 죄송합니다. 아, 나가지 마세요. 죄송해요. 앞으로는 정말 트름 같은 거 안 할게요. 아, 트름한 거 아니, 참은 건데 제가 또 트름이 나와버렸어요. 이제 트름이 컨트롤이 안 돼서. 야구선생님 한 개 감사합니다. 치킨 상회자님 중계방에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구선생님 2개 감사합니다. 별이 보고 싶으세요? 야구선생님 강남역! 3개 감사합니다. 일산팬님 팬, 뭐라고 질문하셔서 팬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글을 보는데 너무 빨리 넘어가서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거예요. 코뚱땡이라고요, 야구소녀님? 아, 정말 살 빼든가 해야지. 코뚱땡이가 아니라 팔자주름이 깊은 거예요. 사주학적으로, 아니 관상학적으로 이 팔자주름이 깊으면 돈을 잘 번댔어요. 저는 어디 가서 정말 먹고 굶어 죽진 않을 것 같아요. 정말로. 돈을 뭐 부자도 살든 그건 아니지만은 저 어디 가서 정말 굶어 죽고 살진 않 그런 상황 아닙니다. 그리고 와! 와! 100개. 아, 여러분들 보시는데 정말 죄송한데 비위 상하진 짓 하나만 하겠습니다.
절대 나 혼자 내버려두지 말아요.
와! 미쳤다. 미쳤어.
돈락비를 보여주세요? 아, 안 되는데.